국정원과 언론, 방송에 계신 양심적인 분들께 드리는 호소입니다. 인간과 동물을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차이는 바로 양심입니다. 2008년 미국 UCLA에서 행한 실험에서 동물은 좋아하는 먹이를 줄 때 대뇌 변연계가 가장 활성화되고 만족감을 느끼지만 인간은 옳고 공정한 일을 할 때 대뇌 변연계가 가장 활성화되고 도파민이 분비되어 행복감을 느낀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반대로 다른 동물에게 불공평한 일이 일어나도 별 반응을 나타내지 않는 반면에 인간은 공정하지 못하고 정의롭지 못한 일을 목격할 때 대뇌 섬엽이 활성화되면서 전전두엽을 자극해서 불쾌하고 기분 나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불의를 참지 못하고 나서는 정의감이나 억울함을 견디지 못해 자살하는 것도 인간에게만 있는 특징입니다. 국정원과 언론, 방송에 종사하고 계신 양심적인 당신, 대한민국의 헌법이 유린되고 국가기관이 사유화되고 국민 여론이 조작되는 불공정하고 정의롭지 않은 적나라한 모습들을 목격하시면서 얼마나 불쾌하고 기분 나쁘십니까? 조금 참으면 지나가겠지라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지난 역사가 말해줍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를 외치지 못해 속병을 앓던 이발사는 갈대밭에서 기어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를 외치고서야 견딜 수 없는 마음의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었습니다. 국정원과 언론, 방송에 종사하고 계신 양심적인 당신, 당신보다 먼저 잘못을 고발하고 문제를 제기한 당신의 동료와 선후배가 있습니다. 그들은 너무 외롭게 싸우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혼자가 아님을 보여주십시오. 당신의 뒷목을 무겁게 잡아누르고 있는 그 양심의 가책에서 벗어나 하고 싶은 말, 해야 할 말을 하시고 그 공평하고 정의로운 행동의 결과로 맛볼 수 있는 참 행복을 느끼십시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오지랖 넓게 나서지 말라고, 나서면 찍히고 불이익을 받는다고. 그럴 수도 있지요. 그런 사례들이 있었지요. 하지만 그것이 사람 사는데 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면 외롭고 불이익 받겠지만 정의롭고 양심적인 사람들이 하나 둘씩 늘어나면 다른 일에서 맛볼 수 없는 행복감과 함께 나 때문에 세상이 바뀐다는 뿌듯한 자부심을 맛볼 수 있습니다. 국정원과 언론, 방송에 종사하는 양심적인 당신, 지금 국민들은 아파합니다. 많이 아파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정의는 죽었다며 아파합니다. 국가적 정의가 지켜지지 않고 불의하고 불법한 자들이 득세하는데 어찌 학교에서 거리에서 사람들이 법과 질서, 도덕을 지킬까요? 당신의 침묵과 주저가 거리와 시장과 학교에서 정의를 죽게 합니다. 그 결과는 다른 사람들에게만 돌아갈까요? 당신의 가족과 자녀에게 불공평하고 부당한 일이 생기는 일은 과연 없을까요?
세상은 단 한 사람의 힘으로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가 자신의 이익이 아닌 옳음을 위해 순간적인 감정의 표출이 아닌 진지하고 숙고 끝에 내린 결정으로 후회하지 않으며 꾸준히 바뀔 수 있다는 믿음을 버리지 않으며 변화를 향해 나아간다면 말이지요. 국정원과 언론, 방송에 종사하는 양심적인 당신, 세상을 바꾸는 멋진 한 사람이 되어주십시오. 오래도록 자녀와 자손이 자랑스러워할 정의로운 분이 되어주십시오. 그래서 지금 느끼고 계신 무거운 마음의 짐을 덜고 밝고 행복한 정의의 감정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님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당신의 올바른 결정을 뜨거운 감사의 마음으로 기다리겠습니다.